우선 작년에 비해서 올해 바뀐 건 없습니다. colorway 빼고는 바뀐 건 없는데 올해 이제 예판을 하시면 엄청난 선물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다마씨를 앉혀놓고 한 이유가 선물 뭐냐?
음.
안녕하십니까, 굴리스포츠 박윤나입니다. 오늘 아주 저기 울진에서 다마씨 올라와가지고 뽕을 제대로 뽑습니다.
<laughs>
뽕 제대로, 뽕 제대로 딱 뽑고, 그리고 이제 딱 집으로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뽕 뽑을 거 하나, 그 플럭스에서 나오는 그 스텝온, 플럭스 스텝온 나오는 거는 알고 계셨었죠.
네. 알고 계셨죠?
근데 이제 뭐 아직도 모르는 분들 많아요. 플럭스에서 스텝온이 나와요? 막 이런 분들도 저 이제 구일 같은 데 일하다 보면 사실 처음 스노보드 처음 이제 타러 오시고 하는 분들은 사실 모르는데 아직 뭐 스텝온도 잘 모르는 분도 계시기도 하니까 뭐 그런데 플럭스 스텝온은 버튼 스텝온이랑 조금 차이점이 있긴 해요, 여러분.
그쵸.
뭐가 있냐면 그 물론 이제 하이 백이 요게 디에스 스텝온이라서 디에스 하이백이 나오기 때문에 하이 백의 강도가 약간 좀, 에, 아니 약간 좀 딱딱해요.
말랑하다.
버튼보다는 사실 의외로 조금 더 단단함은 있는데 저는 이제 버튼 스텝온 그 바인딩이랑 이 플럭스의 가장 큰 차별점은 이거 같아요.
아, 버튼보다? 아,
이 게스 페달 footbed.
풋패드.
예, 맞아요. 근데 이제 버튼은 뭐 저, 어, 당연히 제가 뭐 버튼 사장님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저 버튼 참 좋아합니다. <laughs> 이거 오늘 세 번 얘기했어요, 세 번.
<laughs>
<laughs> 버튼 저 정말 좋아합니다. 아, 버튼 갖고 싶은 거 많습니다. 토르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저는 플럭스.
아, 잘해.
아, 짜증난다, 짜증나. 적당히 하자. <laughs> 근데 그 버튼 바인딩 스텝온에 비해서 이 베이스 플레이트가 조금 딱딱해요. 근데 이게 플럭스 스텝온을 쓰시는 분들은 조금 좋게 많이 받아들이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 이 딱딱함이 물에 젖거나 젖으면서 이제 밟거나 이랬을 때 뭐 약간의 뭐 유격이라든가 뒤에 흔들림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실 이제 뭐 스노보드 타시는 분들이 뭐 다는 아니지만 좀 예민한 분들도 많잖아요.
그쵸. 네.
뭐 이런 유격이나 이런 부분들에 예민한 분들, 제가 아는 그 제 앞에 있는 친구는 뭐 예민하다 못해서 징글징글할 정도로 뭐 저한테 얘기는 하는데, 아무튼 그런 예민한 사람들은 많이 이거를 알더라고.
음,
근데 플럭스에서 나오는 이 base plate footbed가 여러분들 매장 가서 보시면 좀 단단하고 높아요. 그래서 이 뒤에 이 스텝온 부츠를 꽂았을 때 잠시 약간 느낌이 어떠냐면 조금 더 약간 밀착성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좀 오랫동안 사용해도 약간 그 바닥이 이런 꿀렁꿀렁 되는 게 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플럭스 스텝온의 제가 보기에는 가장 큰 장점은 이 footbed의 이 단단함, 그 다음에 이제 하이백의 약간의 강성, 이런 게. 근데 이거를 왜 제가 계속 얘기하냐면 다마씨 이거 안 쓰니까, 그죠?
네네네.
예, 그러니까 이제 저도 약간 다마씨가 미-, 일본의 라마상처럼 뒷발은, 뒷발은 스텝온을 쓰고, 예?
아, 뒷발만. 아,
앞발은 딱, 어, 세, 어, 쓰고 딱 이래가지고 한번 영상이나 이런 데 한번 나오거나 하면 되게 또 한국에도 이런 또 라이더가 있다 뭐 이런 것도 딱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이 스텝온은 이제 되게 여, 여러분들 시스템에 대해서 안정화는 되어 있는 거예요.
cx 쓰고. 어, 어, 나쁘지 않네요. 네.
뭐 이게 빠지거나 뭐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런 것들에 대한 부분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우선 작년에 비해서 올해 바뀐 건 없습니다. colorway 빼고는 바뀐 건 없는데 올해 이제 예판을 하시면 엄청난 선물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다마씨를 앉혀놓고 한 이유가 선물 뭐냐?
음,
크, 이거, 이걸 줍니다. 이거 칸트.
칸트.
야, 이거 칸트. 크, 여러분 이거, 이거 칸트. 이걸 줍니다, 여러분. 증정한, 그러니까 예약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그, 그 플럭스 코리아에서 플럭스 스텝온을 예판하신 분들 한해서만 이렇게 그 플럭스 칸트를 선물로 드려요.
음.
아, 근데 이거 거의 한 칠만 원씩 해요. 어, 이거 비싼 거 아닙니다.
오,
그리고 만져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되게 약한 스티로폼이 아니잖아요.
그러네요.
약간 따따, 따, 단단한 느낌의 이런 되게 강한.
아, 그리고 만듦새가 되게 좋네요.
그쵸, 그쵸. 약간 이제
왜냐면 제가 칸트를 한 십 년 됐나 한 옛날에 포 칸트라고 오래서 쓰는 거 있었어요.
그렇죠. 포카드 일본에서도 좀 아직 많이 쓰죠.
예.
맞아요. 걔는 좀 약해요. 그죠?
약하고
딱딱하지가 않아서 걔는 막 눌러 앉고 좀 쓰다 보면 날아앉고.
그리고 자국 생기고 그리고 이런 구멍이 안 맞아서 구멍을 다 뚫어서 썼어요 그때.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그때는 좀 조잡했죠.
네.
사실 조금 약간 조잡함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세팅할 때도 막 나사 길이나 이런 것도 좀 애매하고 막 이런 거 있었는데 확실히 시-, 시대가 여러분 이렇게 좋아졌어요.
그쵸.
이렇게 딱 맞아, 이 도.
요것도 이 도인가요?
예, 이 도로 이제, 이 도로 이제 세팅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 맞게 이렇게 전부 다 스몰이랑 뭐 미디움 이렇게 나오고, 네, 그리고 오른쪽 왼쪽에서 커팅선 있는데, 제가 이제 다마씨를 굳이 이 스텝온을 쓰지 않지만 다마씨를 앉혀놓고 이렇게 같이 리뷰를 하는 이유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제 칸트를, 예, 맞아요.
아, 아 커팅선이 있구나. 아, 칸트.
칸트를 굉장히 오랫동안 써왔던 라이더기 때문에 칸트 썼을 때 느낌 좀 어떻습니까?
네네.
트릭이나 런 트릭 할 때.
어, 칸트는 어, 일단 trick, run trick은 일단 미루고 라이딩 먼저 볼게요.
음.
예, 저 라이딩 할 때는 칸트는 정말 엣지 감이 다르다.
어, 라이딩 할 때. 크, 이거는 모든 사람이 얘기하는 그쵸.
예, 모든 사람이 이건 엣지의 깊이가 달라진다. 예, 엣지의 깊이가 확실히 달라지고, 그리고 어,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엣지 넘기는 것도 빠르다고 느껴져요.
아, 엣지 깊이. 네. 맞아요.
왜냐하면 여기 이 도 높기 때문에 아, 반응이 빨라서 조금, 그리고 어, 조금 더 정밀하게 들어가면 붓아웃 조금 더 할 수 있다.
어, 엣지 잘 느껴지죠. 아, 엣지, 음. 음.
예, 고, 네, 네, 높이가 올라오기 때문에 붓아웃에서 예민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뭐 이게 두께라는 게 있고 높이도 있으니까 붓아웃에도 예민하게 아주 미세하지만 그래도 붓아웃도.
예. 그리고 요 딱 걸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요만큼이 걸리는 분들한테는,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일단은 무릎을 모아주기 때문에, 그리고 엣지감이 정말 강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아, 아, 그렇죠. 월등히 올라간다.
예.
아, 네.
그리고 트릭 할 때도 저희 트릭 할 때 보면은 torsion을 주거나 이제 무릎을 모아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세가 편해요.
음, 모았을 때, 음.
아, 예.
아, 훨씬 더 무리가 안 가니까 다리도.
네. 그러니까 이게 익숙해지는 분들은 이제 안 쓰는데 보통 처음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아요.
음.
예.
어, 여러분 이거 폭, 이거 칸트 팁, 팁 들으셨죠? 이거 별도로 구입하시면 칠만 원입니다. 칠만 원인데 이 스텝온 뭐 내년에 스텝온 써야지, 스텝온 써야지 그럼 바인딩을 유니온도 나오고 플럭스도 나오고 버튼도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플럭스 스텝온을 썼을 때 또 굉장히 큰, 뭐 꼭 이것 때문에 이걸 사라는 건 아니지만 플럭스 스텝온의 엄청난 장점과 아까 말씀드렸던 이 footbed와 이 딱딱함과 이런 것들도 있지만 그 위에다가 이 칸트를 꽂았을 때 또 시너지.
풋패드.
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이 플럭스 스텝온을 구매해야 되는 이유가 되지 않을까.
어, 칸트는 저도 굉장히 오래 썼던 사람으로서 칸트는 추천드립니다, 진짜.
맞아요. 그죠? 추천이죠.
네.
근데 이거 꼭 스텝온에만 쓰진 않, 쓰여지진 않아요, 손님. 아, 손님이란 말 얘기가 나왔네. <laughs> 스텝온으로만 쓰여지진 않아요, 여러분.
<laughs>
이거는 일반 바인딩에도 쓸 수 있어요.
그쵸. 네.
맞아요. 일반 바인딩에도 쓸 수 있기 때문에 별도 판매도 합니다. 별도 판매도 하기 때문에 요거 별도 판매하시는 분들도 구매해서 기존에 나중에 내가 쓰고 있는 일반 바인딩에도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 이렇게 각도가 또 엄청 전향이나 이런 거 다 쓸 수 있게끔 또 이게 각도가 안에서 이게 다 돌아가게끔 다 돼요.
네. 아. 옛날에는 칸트가 덕, 덕으로밖에 안 돼서 구멍을 젓가락으로 뚫었었거든요.
맞아요. 뚫어가지고 그죠? 맞아요.
예.
적밖에 안 됐어요 그때 포칸트. 그리고 이제 안에 이제 나사가 또 친절하게 뭐 파란색이랑 빨간색 이렇게 그, 예, 맞아요.
길이 다르게.
길이가 다르게 색깔도 적혀있는데 이것도 그 안쪽과 바깥쪽의 길이가 다르게끔, 왜냐면 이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길이가 달라야겠죠 당연히. 그것도 해서 이제 그 좀 긴 쪽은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으로, 조금 더 짧은 거는 빨간색으로 이제 이 안에 록타이트처럼 이렇게 다 페인트로 발라져 있으니까 요것도 사용하시기가 되게 편하게 어떠한 초보가 세팅하더라도 잘 쓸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번에 플럭스 스텝온 구매하실 때 꼭 제가 보기에는 한번 요것도 같이 뭐 굳이 장만하는 게 아니라 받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네.
아직 너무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그러니까요.
아, 칸트는 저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제 막 이거 샀는데 이거 받거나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사실 잘 모르는 분들이 아직 많아요. 이게 뭐 계속 인터넷 사이트나 저희 뭐 이렇게 모든 이 플럭스 스텝온을 판매하는 사이트를 다 들어가서 확인해 보셔도 이 샵들마다 이 페이지가 다 다르게 되어 있고 이런 거 주는 거를 또 이제 또 잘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올려놓은 매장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샵들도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대내외로 어느 샵에서 뭐 예판을 하시더라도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이걸 꼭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 플럭스 스텝온도 꼭 이제 생각하셔가지고 하셨으면 해서 이번에 좀 리뷰하게 됐고요.
음. 음. 그쵸. 예.
아무튼 칸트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플럭스 스텝온의 이 footbed의 엄청난 장점 이런 것들 좀 생각하시고 스텝온 예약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